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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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티비.
자, 안녕하십니까. 달라스 텍사스에서 네, 탁티비님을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에서 어, 탁티비님 채널이 엄청나게 뜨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네, 다들 알고 계시죠? 탁티비님. 자, 탁티비님 들리십니까?
네, 잘 들립니다. 안녕하세요. 탁티비의 우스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거기 지금 몇 시인가요?
여기 이제 아침 유월 십 일 수요일 아침 열 시입니다.
아, 수요일 아침 열 시.
예.
뭐 텍사스 하면은 또 이게 또 어, 덥잖아요. 거기 이제 더워지기 시작했죠?
아, 무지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예.
아, 더우면 어느 정도 더운 건가요?
아, 한번 덥기 시작하면 섭씨 사십이 도, 예, 화씨로 백사 도까지 올라가고 백오 도까지 올라가고 그래요.
아, 그러면은 길거리에는 걸어 다니는 사람이 없겠네요, 여름에는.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탁티비님은 그 이민을 가신 거겠죠?
예, 예.
한국에서?
예, 예, 이민 왔죠. 이민 왔습니다.
뭐 어, 얼마 정도 사, 어, 사신 거예요? 미국에서?
아, 삼십 년 조금 넘었네요.
어, 저, 저하고 좀 비슷, 저, 저 팔십오 년도에 미국 갔거든요.
아, 그러시고 저보다 선배, 저보다 선배시네요. 전 팔십구 년에 갔습니다.
아, 팔십구 년에 팔팔 올림픽 보시고 가셨구나.
예.
자, 그러면 예, 어, 일단 그 요즘에 그 espn 중계 관련해서 많이 영상들 매일 올려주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뭐 매일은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있습니다만, 네.
네. 근데 미국에서 반응은 어떤가요? 미국에 직접 계시니까 뭐 더 아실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제가 사실 이렇게 사회적으로 누구를 만나고 그러, 그러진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제 뭐 개인, 개인 에스엔에스 같은데 제 미국 친구들을 보면은 뭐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예, 아는 사람 별로 없고, 제가 뭐 아는 지인들 회사에 혹시 한국 야구 보는 사람 있냐 물어보는데, 그런 거 안 본대요.
네. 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시간대가 너무 맞지가 않다 보니 조금 네.
예. 시간대가 시간대고, 사실 그런 어, 야구 덕후를 주변에 찾기는 좀 힘들어요. 사실 미국, 미국 내에서.
음, 네.
<laughs> 예.
그렇군요. 아무래도 그리고 요즘 그 코로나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외부 활동도 많이 못 하시잖아요. 그지 않나요?
네, 맞아요. 거의 안 다니, 안 나가고 있어요.
예. 그 다들 그 집에서 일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회사가 일반 회사도 그렇고.
집에서, 예, 집에서 일, 일하는 분들 많고, 무급으로 어, 쉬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예.
네. 아, 월급을 받지 못하고 그냥 집에서 일단 대기하는 건가요?
네, 예, 예. 네, 예.
아, 정-, 정말 어렵겠네요.
진짜 힘드신 분들 많으세요.
네. 그러면 그 어 그 지금 뭐 영상을 꾸준히 올려주고 계시는데 원래 한국 야구 좋아하셨었나요?
네, 예, 예.
아니면은 이번 기회에
아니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 야구를 거의 안 봤어요. 볼, 이- 볼 수가 없었고, 일단은.
네.
미국에서는 한국 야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고요. 뭐, 중계해주는 것도 없- 없기 때문에 전혀 안 보고요.
네. 네.
미국 야구 제가 좋아하는 팀, 그 텍사스 레인저스랑 그리고 엘에이 다저스 류현진이 있으니까 그 두 경기는 계속 챙겨보는 편이었어요.
네. 음 그러시구나. 그러면 어 야구장 자주 가 가셨나요?
네.
시즌 <unintelligible>
어, 작년 같은 건 두세 번, 두세 번 정도 갔었어요.
네. 이번에 텍사스 야구장 새로 지었는데 제가 듣기로는 장난 아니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요.
영상 하나 올리신 거 제가 봤거든요. 어떤가요? 실제 가 보니까.
예. 저, 저도 거기 가, 가게 될 줄 몰랐는데 이번에 딸아이가 졸업식을 거기서 해갖고 <laughs> 카메라를 들고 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졸업식을 거기서 야구장에서 했어요?
예, 예, 야구장에서 했어요.
어. 그 그러면은 특별한 학교들만 거기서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아니면은 모든 학교들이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마 학교 재량에 따라서 그렇게 그 연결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음, 갔었는데 와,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어 야구장이 제가 듣기로는 뭐 이게 뭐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뭐 야 구장뿐만이 아니라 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게.
근데 외관은 많이 욕을 먹었어요. 외, 외관은 왜냐면은 특별한 게 없다고 외관은 많이 욕을 먹었는데 뭐 저는 사실 그 원래 그 글로벌 라이프 파크 그 병 그 구장이 너무너무 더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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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찜통이에요, 찜통.
그렇죠. 예.
<laughs> 그 경기장에 있다가 이번에 그 돔구장을 가보니까 추워서 겉옷을 가지고 가야 될 정도로 추워요.
오 그렇군요.
예, 예.
지붕이 열렸다가 닫혔다 하는 거죠?
예, 그게 한쪽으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열렸다가 이렇게 닫히, 닫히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어 추신수 선수 뒤에 그 티셔츠도 보이는데 추신수 선수 팬이시겠네요.
네. 아, 아무래도 추신수는 달라스 지역 내에서, 달라스 한인 사회 내에서도 또 주류 사회에서도 많이 어, 인기가 있는 편이에요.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 지금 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이 어 구독자 지금 채팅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 탁티비님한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요.
네. 네.
네. 어
아니, 다들 너무 이렇게 기대를 하셨다가 제가 나와서 다들 실망하시는 분위기 아니신가, 아닐까.
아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어 야구야구님께서는 "직업이 궁금해요."라고 물어보시는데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안 해 주셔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직업이 없어요, 지금 제가. 예, 일을, 아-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 아 지금 예. 지금 쉬고 계신다.
개인적인, 예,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제가 일을 쉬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 유튜브가 직업이에요, 지금은 솔직히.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네.
네.
자 아 올해는 좀님께서 "탁티비도 잘 보고 있습니다."라고 말씀 네.
아, 감사합니다.
바이올렛님께서 "가수이셨나요?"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아니요, 가수인 적은 없었습니다. 예, 뭐 노래 공, 예, 노래 공부한 적도 없고요.
네, 가수는 아니에요. 네. 네. 야구야구님께서는 아, 따님이 너무 멋져요 라고 그 영상 다들 보셨나 봐요. 네.
아예 감사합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어, 바이올린님께서는 노래를 엄청 잘하시던데라고.
예.
어, 저 그런 영상 못 봤는데 그런 것도 올려, 올리셨었나요 예전에?
예, 작년 처음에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시작한 지 이제 칠월 달 되면 딱 일 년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일 년 동안은 막 좋아하는 걸 많이 해봤, 해봤는데 여러 가지 많이 해봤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결국에 이제 야구 쪽으로 이제 좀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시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다들 많이들 원하시고 또 저도 재미있고 하니까 이쪽으로 저도 계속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명헌천님께서는 텍사스는 한인 삼, 상점은 안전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네, 다행히 안전합니다. 여기는 네, 예, 여기는 이렇게 어, 시위는 있어도 폭동은 아직 일어나진 않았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아, 다행이네요. 다행.
네, 예.
자, 미국님께서는 구창모 인터뷰 영상 잘 봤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네. 네. 꽃길만님께서는 케이비오 어느 팀 팬이세요? 물어보시는데 아마 뭐 NC다이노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미국에 계시니까.
어, 저는 아직 케이비오 팀 안 정했습니다. 저는 그냥 텍사스 레인저스 팬입니다. 예.
아, 텍사스로 일단 가신다. 아직 케이비오에서는 팀을 아, 고르시지 못했다라고 하고요.
네, 예.
메, 아, 메이저에서 좋아하는 팀은 박정환님, 네, 텍사스 레인저스라고 하시고 실시간으로 방송하시나요?
네. 아니요, 실시간 지금 방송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 라이브 방송은 안 하시고 일단은 여-, 영상 편집해서 올리시는 거 하고 계십니다. 이경환님께서는 한화를 추천하신다고 하네요. 네. 광안 갈매기님께서는 롯데로 오십시오. 네, 어, 네, 롯데에다가 네, 좋습니다.
제가 사직은 한번 가고 싶습니다. 사직 구장은 제가 한번 꼭 가보, 가보고 싶네요.
네, 자 봅시다. 어, 메이저리그 개막하면 메이저리그 영상도 올려주시나요? 라고 박정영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네, 개막하면 바로 달려갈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달려가서 개막식부터 볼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어, 자, 다들 한화 고르시면 안 된다라는 채팅이 막 올라오고 있고, 정호성님께서는 롯데 나쁘지 않습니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 자, 마이클리님께서는 사직도 안 와보고선 야구를 논하시면 안 되죠?
<laughs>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제가 한국에서 야구장을 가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한국에서 살 때는 약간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야구장 가려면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었고, 네, 그래서 한, 예, 작년에도 갔었어요.
네. 음, 음. 네. 한국에 가끔 나오세요? 오.
예, 작년에도 잠깐 일 때문에 갔었습니다.
네. 네. 자, 어, 야구야구님께서는 고등학생 딸이 있는데 진짜 동안이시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살아나고 있는 사자, 아, 삼성도 괜찮습니다라고 프리우쿠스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리오나르도 디카프리오님께서는 기아가 짱이죠 라고 말씀을 네.
아우, 제가 어렸을 때 해태 어린이 회원이었습니다.
아, 그럼 기아 가셔야 되겠네.
예? 해태 타이거즈 회원이었으면은 예, 기아 기, 기아로 가셔야지. 아, 아닌가요?
제가 원했던 건 아니었어요. 제가 원했던 건 아니었는데 우리, 우리 엄마가 이 어사살 받아갖고 오셨어요.
어.
그거를. <laughs> 그래갖고
아, 강제, 강제로 해태 어린이 회원이 되셨군요. 오, 한창민 님이 오늘 게스트는 정우성 님이신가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아이고 큰일, 큰일 납니다.
오, 야, 진짜 장난 아니네.
어, 어디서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아이고.
아, 이문대님께서는 예, 항상 좋은 영상 부탁드립니다.
아, 아이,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탁티비님 키가 타이거즈 부모님께서 뭘 아시는 분들 깔루 안양님께서 네.
<laughs>
자, 배재성님은 아, 대니얼 킴은 조인성 닮음. 아, 아, 알고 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예요?
아,
추신수 선수 말고 류현진 선수 말고.
에드리안 벨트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은퇴를 해갖고, 예,
아, 그쵸. 에이드리안 벨트레 정말 매력적인 선수죠. 야구도, 야구도 잘하지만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 진짜 야구를 정말 즐겨하는 그런 선수인 것 같아요.
그런 선수가 케이비오에도 딱 한 명 있거든요. 박석, 박석민 선수라고 엔씨 다이노스에 아시죠? 네, 그 선수, 네, 그 선수 이제 영상 뭐 직접 편집해 보시 아시겠지만은 야구도 잘하는데 실제로 되게 재밌게 해요.
제가 어저께 영상 올렸잖아요.
네.
어저께 진짜 박석민, 박석민 몸짓, 몸짓 하나에 이에스피엔 중계진이 완전 빵 터졌어요. 완전히.
그렇죠. 얼굴 표정이라든지 막 이런 게 장난 아니에요. 박, 박석민 강추입니다. 네. 케이비오 버전 에이드리안 벨트레 누구냐?
네.
박석민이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홈런 칠 때도 딱 에드리안 벨트레처럼 딱 무릎 꿇고 딱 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개그맨 수준이다. 바이올린님께서 네, 미국님께서도 벨트레 보고 싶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 아, 개그 캐릭터는 해외에도 통하는구나. 호날두님께서. 또 이에스피엔, 예, 이에스피엔 중계진이 막 웃었죠.
완전 통합니다. <laughs>
예. 자, 어, 지환님께서 박석민 누군지 찾아봐야지. 아, 박석민을 모르십니까? 지환.
아니, 모르신단 말이에요?
어, 네.
저도 하는데.
기봉님께서는 이에스피엔 중계 해설 등업 빠른 등업 해주실 수 있나요? 기다리기가 힘드시다고. 아, 편집하시는데 시간 어, 얼마나 걸립니까?
제가 새벽 네 시 반에 게임을 시작해요. 주중에는.
네.
새벽 네 시 반에 주 게임 시작하면은 일어나서 보고 아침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에 끝나요. 그러면 제가 한 두 시간 더 자고 <laughs> 아침 열 시부터 다시 그 경기를 보면서 편집을 하기 시작하면은 거의 열 시간 걸려요.
네.
열 시간. 열 시간, 열한 시간.
와.
그러니까 그 영상 일 분에 편집 시간 한 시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우와, 여러분들 들으셨죠? 네. 일 분 그, 그걸 만들려면은 네, 한 시간이 걸리는, 열 시간이면 야, 그거 장난 아니네요. 그나마 다행인 게 요즘 보니까 조회수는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진짜 힘들어요. 예, 감사하게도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또 즐겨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최고의 조회수가 몇, 어, 얼마가 나왔던 게 최고였나요?
이십일만 조회수 나온 적 있었어요.
오. 오.
그게, 그게 박석민입니다. 끝내기, 끝내기 홈런.
그리고 나서 이제 꾸준히 구독자도 그때 많이 늘으셨겠네요. 이십일 번 찍고 이제 그다음 영상들도 꾸준히 잘 나오게 되지 않았을까.
네, 그때 많이 늘었어요. 네, 예. 예, 예. 그, 그 이후로 이제 꾸준히 올라가다가 이제 몇 번 제재를 받고 그 편집도 바꾸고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재를 받아서 이거 어떻게 푸셨어요? 이게 도대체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재를 풀진 않았어요. 제재를 풀지 않고 그냥, 그냥 뒀고요.
네.
대신에 제 영상을 한국에서 못 보세요.
어 나 봤는데 오늘 거.
아, 오늘 건 보여요. 오늘 건 보이고 그 지지난주 그 제가 올려, 올렸었는데 영상 그 경, 영상 세 개가 그 제재를 받아서 한국에서는 보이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있어요.
예. 네. 아 그 룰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룰을.
거기서 뭐 이렇게 뭐가 날라왔어요? 유튜브에서?
어, 날라왔는데 그 이제 스포티비에서 이제 그걸 관할하고 있으니까 영상이 겹친다고 그래서 어, 제재를 하는데 한국의 사우스 코리아만 보지 못하고 다른 나라에서는 다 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메일이 왔어요.
네. 네. 경고 같은 건가요? 아니면은 뭔가 좀 그 그냥 소 안내 저 안내 형식이었나요?
예, 예, 그냥 경고, 경고는 아니고 그냥 안내 형식.
네. 안내.
그- 그렇게 아, 한국에서는 이 영상을 못 봅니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떠요, 그냥.
아 그럼 오 오늘 예 예를 들어서 올려주신 거는 우리가 다 봤는데 그거는 상 그거는 괜찮은 그 정도는 괜
네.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많이 힘, 그 힘들어하시는 게 영상이 보다가 끊기고 영상이 보다가 끊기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영,
일부러 이렇게 끊으시는 건가요 그럼?
네, 일부러 끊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해설자들은 좀 좀 더 키워서 이렇게 좀 나오더라고요 보니깐.
네, 해설자 부분들은 계속 이제 그 인터뷰하는 내용들은 따로 영상을 편집해서 그렇게 게스트들만 나올 수 있게끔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그 편 편집이 더 어려워지셨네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laughs> 계속 공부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영 재밌게 잘 보고 있고 여러분들 탁TV 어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
네, 대니얼 킴 그 DKTV 야구 상담소 덕분에 저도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예, 케이비오를 잘 모르는 사람인데 이제 케이비오를 보면서 같이 즐기고 있다 보니까 아, 어떤 분 그런 말씀하세요.
아이 아니요. 제 저도 네. 네.
야알못인데 영상을 그렇게, 그렇게 만드냐 그러시는데 저 야알못 맞거든요.
네.
<laughs>
아 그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야구를 재밌게 즐기시면은 되는 겁니다.
근데 덕분에 어, 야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제 채널 들어와서 한국 야구를 더 좋아하게 되시는 분들 계시니까 그 야구 팬들로서도 어, 좀 더 영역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어, 도구가 될 수 있는 제 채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한번 해봅니다.
네네. 네. 그렇게 하고 계세요 제가 봤었을 때. 네.
<laughs>
감사하고요. 또 가끔씩 한번 네 초대 예 아 하 어 뭐죠?
네, 예, 예.
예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달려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